안녕하세요. KRentertainment 대표 김영훈입니다. 아이스 버킷 챌린지 주목해준 2J 컴퍼니에 있는 고홍민 군에게 정말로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박승일과 현이 함께하는 루게릭 희망 콘서트 네 번째 때 양동근 형이랑 함께 해서 아이스 버킷 챌린지 개인적으로 더 뜻깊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퍼져나가는 캠페인인 만큼 도움 주고 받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모두가 즐거운 기부 문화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맡기 전에 우선 다음 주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명품 다이아몬드 손대길 대표님과 그리고 KRentertainment 기획과장인 은수님, 그리고 이번에 이벤트 군단 이병규 대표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특별하게 한번 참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거요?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승일 화이팅! 아, 마지막으로 승일재단 꼭 기억해주세요. 승일재단 네이버 검색 많이 해주시고요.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